안녕하세요. 중국어 공부하는 주경쌤입니다. 중국어 강독 두 번째 시간 같이 공부해 볼게요. 오늘 함께 읽을 글은 에이치 오일공공일 육십이 번 문제입니다. 要想提高睡眠质量，需注意入睡的时间. 중국어에는 想要라는 말이랑 要想이라는 말이 있어요. 둘의 의미가 달라요. 要想은 여기에서 要가 要是 만일 뭐뭐라면, 뭐뭐 하려면 이란 뜻이에요. 想은 뭐뭐 하고 싶다. 그래서 要想 합치면 만일 뭐뭐 하고 싶다면, 즉 뭐뭐 하려거든 이라는 뜻이 돼요. 뭐 하려거든? 提高,提高는 향상시키다. 提高汉语水平, 중국어 실력을 향상시키다. 이럴 때 쓰는데 提 자체가 들다, 들어올리다. 그리고 高는 높다. 그래서 높이 높이 들어올리다, 끌어올리다. 그래서 향상시키다 라는 걸 이렇게 느낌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를 향상시키냐면 睡眠质量, 그래서 어, 수면의 질량은 그대로 읽으면 질량이죠. 물리 시간에 말하는 그 질량이라는 뜻도 있고 그 외에 그냥 품질이라는 뜻도 있어요. 품질, quality. 그래서 잠의 질인 거예요. 그래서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고 싶거든. 그러니까 잠을 더 잘 자고 싶거든. 需注意, 需는 必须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注意, 주의해야 한다. 그래서 뭐에 주의해야 하냐면 入睡的时间, 여기는 时间이 이 注意의 목적어예요. 그래서 시간에 주의해야 한다. 근데 어떤 시간이냐면 入睡的时间.入睡, 睡가 睡觉, 아까 睡眠 할 때 그 睡죠. 睡는 자다, 入는 들 입자, 입구할 때 그 입. 그래서 어디 어디에 들다. 그래서 잠에 들다가 入睡예요. 그래서 잠에 드는 그 시간에 주의해야 한다. 能取得较好睡眠质量的入睡时间是晚上九点到十一点，中午十二点到一点半，夜里两点到三点半。 여기에서 주어는 入睡时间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 있는 是이 뭐뭐이다. 그래서 얘는 A 是 B 라는 형태의 A는 B다 라는 是 자문이에요. 그래서 是이 여기서 술어예요. 그러면 入睡时间 앞에 있는 이 부분은 전부 다 어떤 入睡时间인지를 꾸며주는 관형어이죠. 能取得, 能 할 수 있다, 取得는 그대로 읽으면 취득하다, 얻다라는 뜻이에요. 얻을 수 있다. 뭘 얻을 수 있냐면 较好, 较는 比较, 할 때 그 较 의미가 比较랑 똑같아요. 비교적이에요. 부사로 쓰였어요. 好 좋다. 그래서 비교적 좋다예요. 비교적 좋은 睡眠质量的 수면의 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잠에 드는 시간은 뭐냐면 어, 晚上九点到十一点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到는 까지예요. 지금 부터는 생략이 되어 있는데 中午十二点到一点半到 마찬가지로 언제 언제까지죠. 그래서 中午는 낮 열두 시, 그래서 정오 낮 열두 시부터 한 시 반까지. 그리고 夜里两点到三点半夜里 할 때 夜도 밤 야자예요. 우리가 심야라고 할 때 그 야, 심야버스, 심야 영화 할 때 그 야. 그래서 夜里,夜里는 그러면은 지난번에 백화점 안에서 할 때 그 百货公司里 할 때 그 里인데 이 夜 자체가 한 글자이고 里도 한 글자로 된 이음절 방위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 일 두 개를 붙여서 이음절로 세트로 많이 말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夜里 그냥 밤이에요. 한밤중. 뭐 다른 말로 半夜 이렇게도 부를 수 있겠죠. 그래서 夜里两点到三点半. 그래서 어, 한밤중 두 시부터 세 시 반까지이다. 이 시간에 잠이 들면 잠을 더 잘 잘 수 있다는 그런 의미예요. 왜 그런가? 这时 이때 이런 시간대에 人体精力下降 인체의 이 身体 할 때 그, 그 体죠. 인체의 精力, 精力는 힘, 에너지, 인체의 에너지가 下降, 하강하고, 하강한다는 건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비행기가 착륙하는 거를 降落라고 하는데 그때도 똑같은 降이 들어가요. 그래서 인체의 힘이 줄어들고 하강한다는 건 그쵸? 힘이 줄어들고 反应减慢 반응이 减慢减 지난 시간에 减肥 할 때 나왔던 그 减이에요. 더하기 빼기 할 때 그 빼기가 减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빼서 慢 느려진다는 건 이 자체를 그냥 느려지다라고 기억하면 되겠죠. 그래서 반응이 느려지고 情绪低下情绪는 한국어로 그대로 읽으면은 정서이지만 보통은 그냥 기분이라는 의미로 많이 써요. 그래서 기분이 低下, 低도 낮을 저자. 그래서 기분이 저하된다는 건 그러면은 이렇게 막 up되어서 달아오르고 들끓고 고조되고 막 하이한 그런 게 아니라 축 가라앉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시간대 자, 이런 시간대에 인체 에너지가 이렇게 줄어들고 반응이 느려지고 기분이 가라앉기 때문에 利于利 이롭다. 그래서 뭐뭐에 이롭다라는 뜻이에요.
有利于라고도 많이 써요, 보통은. 그래서 于는 뭐뭐에라는 뜻의 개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에 이롭냐면 人体进入甜美的梦乡. 그래서 인체가 进入 아까 전에 그 入睡 할 때 그 入랑 똑같죠? 진입하다라는 거는 들어가다라는 뜻이에요. 뭐에 들어가냐면 甜美的, 甜은 맛이 달다, 美는 아름답다. 달고 아름답다, 달콤하고 아름답다는 거는 뭔가 행복한 거죠. 그래서 행복한 이 的가 있으면서 뒤에 있는 걸 꾸며줘요. 행복한 梦乡이라는 건 梦은 꿈, 그리고 乡은 고향. 그래서 꿈의 고향은 그 꿈나라예요, 우리가 말하는. 그래서 행복한 꿈나라에 들어가는 것에 이롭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꿈을 꿀 수 있게 도와준다. 잠을 더 잘 잘 수 있게 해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비씨디 볼게요. A. 中午不适合睡眠. 中午가 낮 열두 시였죠? 그래서 정오 시간대에는 잠을 자는 것에 适合하지 않다. 이거랑 비교해서 알아야 되는 게 合适이 있어요. 그래서 适合는 동사예요. 동사라는 거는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요. 여기에서는 睡眠이 목적어예요. 그래서 잠을 자는 것에 알맞다 이면은 适合睡眠인데 지금은 不适合睡眠, 잠을 자는 것에 알맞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合适는 얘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예요. 형용사라는 거는 뒤에 목적어를 가질 수 없어요. 그래서 合适睡眠 이런 말은 쓸 수 없습니다. B. 每天必须睡够八个小时。每天 매일 必须 반드시 해야 한다. 睡够 睡가 자다라는 동사, 够는 충분하다. 여기서는 결과 보어로 쓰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충분히 자다. 자서 충분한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자야 한다. 얼만큼? 八个小时 여덟 시간 동안 충분히 자야 한다. 매일. C. 入睡时间影响睡眠质量. 그래서 入睡时间 잠에 드는 시간이 影响. 그래서 얘가 주어였고 影响 동사 술어 영향을 미치다. 뭐에? 睡眠质量 잠의 질에, 그 잠의 품질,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친다. D. 早睡觉有利于身体健康。早는 일찍, 睡觉 잠을 자다. 그래서 早睡觉 합치면 일찍 자는 거예요. 그래서 일찍 자는 것은 有利于 뭐뭐에 이롭다. 身体健康 신체 건강에 이롭다가 됩니다.